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르트문트 아약스 축구와 관련하여서 도르트는 조에서 2위를 달리고 있는 중으로 아약스는 3전 전승으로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지난 아약스 원정에서 충격적인 대패를 당했으며 로이스의 자책골이 나왔고 수비 라인이 고전을 하며 4골을 내줬습니다. 그리고 이번 홈경기에서는 홀란드 없이 나서야 하는 악재를 안고 조에서 1위를 만나야 하며 그러나 아자르와 브란트가 이선의 라인을 올리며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고 슈테판 티게스가 벤치 크랙으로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약스는 지난 주말 헤라클레스 원정에서 무승부에 그쳤으며 그러나 라이벌인 호벤을 대파를 했고 도르트 상대로도 4골차 승리를 따내는 등 챔스에서 어느 팀도 경시할 수 없는 막강 전력을 구축한 상태입니다. 네덜란드 국대의 중원 핵심인 클라센인 로테이션으로 나설 정도로 압도적인 스쿼드인데 흐라벤베흐와 알바레즈가 클라센과 시간을 나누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 아약스, 네레스와 산토스 타디치 등 에레디비지의 최고의 측면 공격진이 건재합니다. 베르기스와 알러는 언제든 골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아약스가 워낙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고 홈에서 대승을 따냈지만 원정에서도 그런 경기력을 기대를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벨링엄과 비첼이 아약스 중원을 거칠게 압박을 해서 상대에게 흐름을 주지 않을 것이고 말렌과 아자르는 상대 수비의 경기 내내 부담을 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조에서는 2위로 승패승 승승 지난 자국 리그 경기에서 쾰른에 2대0 승리를 따냈습니다. 공식전 3연승으로 흐름을 찾았다는 점은 다행이지만 맞대결 대패가 여전히 불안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앞선 경기에서 후방 제어가 전혀 되지 않으며 상대에 일방적으로 밀렸습니다. 수비진이 뒷공간 커버를 전혀 하지 못했고 1대1 매치업에서도 열세를 보인 경우가 잦았습니다. 도르트문트 아약스 이 두 곳에 있어서 도르트문트는 설상가상으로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센터백과 3선을 전부 관장하는 찬이 부상으로 출전을 속단하지 못합니다. 이번 라운드 역시나 대량으로 실점 위험이 열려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홀란드 부상 여파가 발목을 잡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아자르가 최전방 공격수로 나서 분전했지만 무게감 자체는 다소 아쉽습니다. 결장자는 쿨리발리 게레이로, 슈멜처 슐츠 바우자 찬 다우드 레이나 홀란드 축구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아약스 암스테르담 조에서는 1위로 패승승 승무 현재 조별리그 3연승으로 조에서 1위를 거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번에 라운드에서 승점 3점을 추가하면 토너먼트 진출에 8부 능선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곳은 공격 성과가 잘 나는 중으로 최전방 공격수 알러가 중심을 잘 잡아주며 화력을 뽐내고 있고 이선 라인 또한 기민한 공격 가담으로 힘을 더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수비 또한 탄탄하며 올 시즌 멀티 실점 이상을 내준 적이 단 한 차례에 불과합니다. 뛰어난 미드필드진 조율 능력으로 공격수 수비수 전환이 빨라서 위기를 최소화를 시킵니다. 도르트문트 아약스 선수단 경쟁력 또한 준수해서 1대1 매치업에서 크게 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난 2차전에서 이미 대승을 거둔 기억이 있고 최근의 흐름에서도 근소 우위를 보입니다. 도르트문트가 난전을 꾀하긴 하겠지만 주전 공격수 부재 아래에서 수비 기복을 감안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도르트문트 직전 경기에서 쾰른을 상대로 2대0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를 통해서 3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연승 기간에 멀티 득점을 반복한 공격진 활약이 좋으며 지난 맞대결에서 4대0 완패를 당했습니다. 홈에서 이를 갚아줄 수 있을지는 관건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수비진 부상 자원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측면에 발생을 한 누수는 이번에 일정에서도 이들 발목을 잡을 불안으로 측면 조합의 수비 안정감 저하 배후 공간 노출로 실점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홈 2점을 안고 공세를 시도를 하며 공격진의 변화를 가했으며 브란트 중심으로 기회를 노립니다. 부분 전술 완성도 유지 아자르 로이스 일선의 준수한 결정력을 확실한 강점입니다. 다만 홀란드가 부상으로 무게감은 떨어지며 멀티 득점 기대치가 낮은 이유입니다. 이번 시즌 챔피언스 리그 일정에서 경기당 슈팅 빈도는 10회입니다. 전체 23위에 해당이 되며 허나 유효 슈팅은 경기당 4.7회로 전체 11위입니다. 순도 높은 찬스 생산 일선의 결정력 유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음으로 아약스 직전 경기에서 헤라클레스 상대로 0대0 무승부를 거뒀으며 이를 통해서 3연승의 제동이 걸렸습니다. 원정에서 까다로운 상대를 만나는 이번 일정에서 반등을 시도를 합니다. 연승 기간에 멀티 득점을 반복을 한 공격진의 갑작스러운 침묵 해소가 관건입니다. 원정 부담을 안고 있는 이들이 신중한 운영이 유력합니다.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를 배치를 하며 알바레즈, 그라벤베르흐 중원 조합의 압박 효율 집중력은 떨어집니다. 중앙 수비진의 위험 장악 어려움이 맞물리며 상대 부분 전술의 효과적 대응이 어렵습니다. 도르트문트 아약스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